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우리는 친구입니다. 네. 터치다운 돌아왔다. 제가 지금 4승에서 이거는 패 같은 게 없어가지고, 근데 이거 다 한 장씩 준다는 거, 이렇게 한 장씩 준다는 거, 이거 드리고 8단계. 그리고 제가 여기 올라왔어요. 또 자, 트로피 도전자 1 올라왔습니다. 시즌이 별로 안 남았고요. 제가 여기까지 올라왔네. 아, 이거는 아니고 엄청 힘들었습니다. 여기서 이긴 거랑 진 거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터치다운 두 판 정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판 돌리고 진 거 이긴 거 1대1 배틀 그거 진 거 이긴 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깔까요? 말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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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허다다다다다 나무꾼이 출격해. 나무꾼이 들어갔습니다. 나무꾼 들어갔습니다. 벌써 하나 얻었고요. 이번엔 좀 그렇게 질릴 게 없네. 푸세라 없애야지. 어? 개꿀? 안 개꿀? 더 들어가게 해줬어요. 얘가 일본 사람 같은데 더 들어가게 해줬고요. 끼고 끼고 툭툭툭툭. 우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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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허도 떠나! 아, 걸렸어요. 화좀 내주고요. 호그 이렇게 가볼게요. 쪽 하나 해주고 이렇게 승리 갖고 옵니다. 이게 타클상으로 들어간다니까요. 그러면 제가 지금 뭐 145개, 제가 지금 53개 정도 모았네요. 네, 53개 정도. 번개만 먹고요. 자, 마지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두 판 더 할게요. 두 판. 두 판. 시간 보고 두 판 정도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진각이다. 이거 가나도 골렘은 어쩔 수가 없는 거야. 간다. 좋아요. 일단 얻었어요. 여기 골렘 왜 쓰는 거죠, 여러분들? 골렘 쓰면 안 좋은데요. 이렇게 갈게요. 제 안 막나요. 개꿀띠도 들어갔어요. 와, 호그라이더가 들어갔네요. 자, 또 들어갔습니다. 두구 상크 끝났어요. 자, 한 번 더 갈게요, 이거. 한국분이네요, 한국분. 그쵸? 침착하면 됩니다, 저는. 깔고. 호그라이더 들어가니까. 네, 들어갔어요. 놓고, 야. 막아야 돼, 이거 막아야 돼. 막아야 돼, 막아야 돼, 막아야 돼. 아, 이럴 수가. 역시 한국 분이라 좀 잘하는 건가요? 외국 분도 잘하긴 해요. 외국 분들도 괜찮게 합니다. 하지만 날 이길 수 없다는 걸 잊지 마라. 쟤 그냥 두고 가. 따라와 가지 말라고. 내가 먼저 가는 각이죠. 좋았습니다. 질러야 돼, 여기. 안 돼. 아니, 이럴 수가. 바지 가라. 오케이. 들어갔습니다. 3대 1. 또 이겼네요. 힘들.
한 판 더 돌려도 시간이 안 되겠네요. 네, 이거 까주고요. 이거 바꿔요. 이게 몇 등까지 있냐? 11선까지 있네요. 일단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약간 여기인데 이거 진 거랑 마지막 올라오는 거 빨리 보러 가줄게요. 자, 저 1대1 할 때 모습입니다. 이건 제가 졌어요. 어이없게. 좀 방어를 좀 발키리가 좀 짜증나거든요. 저기 보이시죠, 발키리. 엘벌리면 발키리 좀 막는 방향으로 갈 줄 알았어요. 네, 예상대로 그렇게 나옵니다. 이거 좀 잘하는 것 같았어요. 잘해서 내가 졌지. 여기 도둑, 아, 이거 잘못했죠. 이제 내 타이밍과 하고 엘바 추격시킬 거예요, 제가. 왜 안 시켰지? 일단 안 시켰네요. 제가 할때 덱을 좀 바꿔봐서 쓴 거라 로켓 덱으로 처음 쓴 거라 여기 호그라도 하려니까 여기다 쓰겠죠? 에바? 저 분 쓸 거거든요. 저는 안 쓰나요? 한번 죽고 써가지고 좀 그랬는데 그렇게 먹기 또 힘들고 아닌가? 발키리, 아, 이거 진짜 발키리. 네, 발키리한테 제 엘바랑 싸우지 않았을 걸 예상합니다. 지금 보면 제가 지고 있죠? 도둑 꽂혀서 제가 이기는 방향으로 가고 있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역전당할 거예요. 여기서 못 들어올 거여서. 근데 엘바가 있었단 말이에요. 엘바 없어. 엘바가 있어가지고 조금 좀 막힌 편이었어요. 또 제가 엘바 하시면 이거 엘바가 일로 튀어나오는 제가 이거 못 막았단 말이에요. 이걸 괜히 저때 엘바를 나가지고 감별도 였다 썼어요, 제가. 근데 안 뚫렸어요. 로켓 쓰면 끝날 줄 알았는데 로켓을 안 쓰다가 갑자기 쓰니까 좀 그러더라고요. 좀 빨리 오죠. 유튜브에서 거기 들어와서 못 막죠. 여기 66 나왔습니다.
이렇게 여기서 우와, 진짜 한 타워라도 깨고 싶었는데 실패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졌습니다. 여기서 올라왔죠. 이렇게 이겨서 이건 좀 가뿐 이겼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4배속으로 볼게요. <clears throat> 제가 처음에 이렇게 들어온 게 좀 잘못돼가지고 여기 한 타워를 저한테 주고 갔어요. 저기 엘바 들어서 좀 맞긴 맞았지만 방어해줬고요. 여기 또 들어오죠. 이렇게 막았고 도둑으로 좀 페어크 또 엘바 들었는데 여기 뚫었어요. 이거 3크 각이었어요. 3크 각 끝. 이렇게 승리를 했습니다. 자, 이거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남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연흥님의 아레나 5를 올라갔다고 하네요. 자신의 오늘 옛날에 저한테 부탁받아서 했거든요. 이렇게 들어오겠다. 맞고, 아, 야, 이거 막기 좀 힘들겠다, 야, 이거. 어디를 막아야 되지? 아! 일단, 1패. 여기서 가나요, 프린스. 시간이 별로 안 남았어. 빨리 해야 돼. 안 돼. 이럴 순 없어. 이럴 순 없다고. 얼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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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이렇게만 계속하면 돼요. 계속하면 돼. 나이스입니다. 자, 이번에 어떻게 들어갈까?
판이었어요. 어딜 막을 건가? 끝. 와, 아니네. 어, 네, 끝났습니다. 아닌 줄 알았어요. 이렇게 해서 8승 고 3끝까지 1골드 받아줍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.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.